네, 안녕하십니까. 샘물교회 현영갑 목사입니다. 아, 몇 주 동안 아, 우리 함께 하나님의 주신 선물 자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자유가 아, 복음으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왔다면 그 자유가 어떻게 해서 온 세상에 퍼져나가고 온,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지, 또 그 바탕에 복음이 어떻게 세상으로 번져나가고 또 그 복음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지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요한복음을 쓴 우리 사도 요한이 어, 이제 밧모섬에서 이제 유배당했을 때 쓴 책이 요한계시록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굉장히 요한계시록이 어, 그 복잡하고 또 해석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많은데, 어, 요한계시록은 기본적으로 암호화돼서 기록된 것이다 라고 보면 좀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위정자들이나 권력자들의 눈을 어, 피하기 위해서 기록할 때 암호화한 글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네로 황제를 나타낼 때 네로 황제의 그 게마트리아어를 사용해서 육육육으로 기록했다든지, 또 어, 교회를 어, 교회나 목회자들, 교회 지도자들을 어, 일, 그 촛대와 또 어, 별로 표현했다든지, 어, 이런 어떤 어, 그 인덱스적 어떤 그런 암호들이 요한계시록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좀 잘 해석을 하면 요한계시록도 참 재미있게 에, 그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경인데요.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육 장에 나오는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아, 복음이 어떻게 전개돼 나가나, 또 나는 오늘, 우리는 오늘 이 복음을 가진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자세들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요한 사도가 이제 하늘나라에 불려 올라갔죠. 그래서 하늘나라에 갔는데 거기에서 어, 그, 어, 그 일곱 두루마리를 이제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루마리를 하나하나 열라라고 이제 그 명령을 받는데, 그거를 열지 못하고 있을 때 에, 이제 그 네 장로의 모습을 한 그, 어, 그 짐승들에 의해서 그것이 하나하나 이제 열려지는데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어, 그 요한이 이제 울고 있을 때 그, 그 두루마리를 그, 그 열지 못해서 울고 있을 때 첫 번째 동물이 와서 그것을 끈, 인을, 어, 봉했던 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처음 열었더니 거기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 하면 흰 말이 나오고, 두 번째 인을 떼었더니 붉은 말이 나오고, 세 번째 인을 떼었더니 검은 말이 나오고, 네 번째 인을 떼었더니 청황색 말이 나온다. 이제 그것이 어 그렇게 이제 말이 그 어 이제 말이 나오는데, 그 말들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에, 의문이 있는데요. 그것을 조금 한번 더 이제 깊이 생각해 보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요한계시록은 무엇에 대해 써놨는가, 또 거기서 나오는 내용들이 어떤 것이냐에 대한 인덱스적 그 표현을 한 것이 있어요. 거기에 뭐라고 썼냐면, 그러므로 내 본 것과 이제 있는 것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지나간 과거의 일들, 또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 그 다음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에 그러면 그 과거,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무엇에 관해서 기록해 놨느냐? 요한계시록의 가장 기본 관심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어떻게 왔고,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세워지고 있으며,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장차 아, 그, 아, 일어날, 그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기록이 바로 요한계시록인데요.
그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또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본 것이 내 오른손에 일곱 별, 일곱 별이, 별이 비밀과 일곱 금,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일곱 별, 요한계시록의 별을 이야기하면 별은 곧 종교 지도자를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들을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일곱 촛대는 뭐냐? 바로 촛대는 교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무조건 촛대가 나오면 교회로 해석하면 되고, 별이 나오면 목, 목회자나 교회 지도자라고 어, 바꿔 읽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목회자의 그 요한계시록의 주 관점은 앞으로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고 그 교회를 이끌어갈 목회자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기록을 해놨다라고 보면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구약 전체를 놓고 교회사를 보면 구약에서는 제사장들이 바로 서면 성전이 바로 서고, 성전이 바로 서면 세상이 바로 선다라는 것이 구약에서 성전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교회를 이끌어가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바로 서면 교회가 바로 서고, 교회가 바로 서면 세상도 바로 선다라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목회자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서면 교회가 온전하게 서질 것이고, 교회가 온전하게 서지면 서서 교회가 소금과 그, 어, 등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면 세상은 어두운 것이 환해지고 세상은 밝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목회자들이 중요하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중요한 역할이라면 오늘날은 목회자들의 역할이 중요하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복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나, 어, 그 전개해 나갈 것이냐에 대해서 어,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요한이 첫 번째 인을 띄었을 때 거기에서 흰 말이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흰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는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썼고 이기며 이기려, 이기려고 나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주석들을 보면 이 네 마리의 말을 전부 다 적그리스도로 보는 경향들이 있는데, 그거는 옛날 주석들의 이야기입니다. 현대 와서는 요즘 최근 들어서는 경향이 첫 번째 흰 말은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흰 말이 면류관을, 흰 말을 탄 자가 면류관을 받았고 손에는 활을 들었다. 그리고 그 말을 탄 자가 이기며 이기려고 나가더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핵심인데, 바로 그것을 복음으로 보고 교회라고 본다면 교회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세상을 향해서 이겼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학적으로 already라고 말하죠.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하, 재림하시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기려고 이기려고 나가는데 결국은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은 not yet이다 라고 그러는데, 오늘날 우리 어, 복음을 받은 교인들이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해서 나가서 이기려고 이기려고 싸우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이기려고 이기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인데, 결국 우리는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기는 겁니다. 이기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이기는, 이기기까지는 엄청난 희생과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기도, 이천 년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교회는, 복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화살이 앞으로 전진해 나가듯이 복음은 전진해 나갑니다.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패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승리해 나가죠. 그래서 이기며 이기며 이기려고 이기려고 나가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받은 자들은 세상을 향해서 싸워서 이기려고 이기려고 오늘도 노력하면서 나가는 사람들이죠. 두 번째 인을 띄었더니 거기에서 붉은 말이 나오는데 붉은 말을 탄 자가 허락을 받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권력을 가지고 가졌는데, 큰 권력을 가졌는데 그 허락을 받았더라. 저는 그것을 이스라엘의 왕정 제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선지자에게 그 왕권을 허락받은, 왕정 제도를 허락받은 그것을 허락받았다라고 이렇게 기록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그들이 서로 피를 흘리며 싸우면서 죽이면서 나갔다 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 왕정 제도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자유를 빼앗고 백성들을 노예화시키는 그런 과정에서 권력의 힘을 갖기 위해서 왕자들의 난이 일어나고 다윗 시대 때, 그 다음에 왕권을 갖기 위해서 서로 분투했던 그 모습들을 보면 바로 붉은 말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죠. 결국 그럼으로써 백성들에게서 자유를 빼앗고 결국 백성들은 왕의 노예가 되는 거죠. 우리가 거기서 자유를 잃었다라는 개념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되는 거죠. 결국 왕정이라는 독재주의가, 독재가 독재주의 사회가 되면 국민들은 백성화돼서 노예화 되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인을 떼었더니 거기에서 검은 말이 나왔는데 이 검은 말이 자기 저울을 가졌다. 그리고 한 데나리온에 보리 한 되요, 밀 한 되요, 보리가 석 되더라. 그러면서 아, 아, 그 포도주, 포도, 포도주와 그 다음에 감람유는 건드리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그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하면, 아까도 우리가 성경의 인덱스적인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의 현재에는 바로 이 세상의 권력을 잡은 데가 바로 로만 캐톨릭이죠. 그래서 로만 캐톨릭은 스스로 자기들의 믿음의 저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의 저울 속에 달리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이고, 그래서 로만 캐톨릭 천년 동안 죽은 사람의 수가 오천만 명이 넘는다 그럽니다. 그것도 얼마나 잔인하게 죽었습니까? 아마 인류 역사상 사람을 사형시키는데 가장 잔인하게 죽인 시대가 바로 이 로만 캐톨릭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신앙에 아주 조그만 그 잣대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저울질해서 자기들의 잣대가 맞지 않으면 전부 다 마녀 사냥식으로 화형시키고 몸을 잘라 죽이고, 그 다음에 못이 온통 박혀있는 그런 그 옷을 만들어서 사람에게 입혀서 가, 가, 감금시키고 하는 그런 엄청난 일들을 벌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마녀 사냥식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자식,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잣대로 다른 사람들을 전부 다 저울질했기 때문에, 재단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대를 신앙적으로 암흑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세 천년을 우리는 암흑의 시대라고 역사가들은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말, 검은 말은 이 로마 교황의 그 전체주의적 사고를, 독재주의적 사고를 우리는 어, 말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말이 나오는데 그 말의 색깔이 청황색이다 그랬습니다. 청황색이라는 말은 무슨 칼라가 서로 색깔들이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어, 그, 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붉은 말과 검은 말이 색깔이 서로 혼합되어 버렸다라고 우리가 보게 된다면 이 왕정제도와 그 로마 교황청의 전체주의가 합쳐버리면 오늘날 공산주의가 되죠. 그러니까 이, 이, 이 청황색말이 나왔을 때 사망이 뒤따랐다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온갖 사람들이 기근과 예, 갈증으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 모습을 어, 표현했는데요. 그러니까 청황색이라는 말은 결국은 왕권, 왕정제도의 독재주의와 그 다음에 로마 교황청의 그 전체주의적 사고가 합쳐지면 오늘날 그 공산주의가 되죠. 그리고 전 지구를 지구의 삼분의 일의 영역을 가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의미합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이라고 하는 것은 공산주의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막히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은 흰말을 탄 자가 면류관을 받아서 앞으로 이기려고 이기려고 나가려고 하는 그 모습을 왕권, 왕정제도나 아니면 로만 캐톨릭적 전체주의적 사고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나 아니면 오늘날 공산주의적인 적그리스도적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이 복음이 흰 말이 나가는 것을 가로막는 형세를 우리는 그 성, 그 요한계시록 육 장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왕정제도가 되면서 사람들에게 자유가, 자유를 빼앗아버리고 말았죠. 그리고 로마 교황청의 전체주의적 사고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를 잊어버리게 됐죠. 오늘날 공산주의적 사고로 말미암아 복음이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이 막혀버렸습니다. 왜 오늘날 북한의 교회가 사라졌을까요? 왜 오늘날 중국의 시진핑이 교회를 말살 정책을 쓰고 있을까요? 기독교가 복음의 본질은 앞으로 나아가고 그 복음의 본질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소망과 자유를 주는 거죠. 생명과 자유를 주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깨닫게 되면 자유의 정신을 깨닫게 되고 복음을 깨닫게 되면 생명의 정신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하는 나라들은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리고 사람들은 차츰차츰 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 해결될수록 이 자유에 대한 갈구가 점점점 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유럽과 미국과 특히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일 인당 지엔피가 삼천 불이 되면 사람들이 노동운동이 일어났다 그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 복지 문제를 이제 거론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일 인당 지엔피가 만 불이 벌어지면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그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죠. 그때 우리나라 일 인당 지엔피가 만 불이었다고 합니다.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바로 민주주의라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그런 정치적 제도는 바로 복음화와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복음의 뿌리에서 자유민주주의가 일어나고 자유민주주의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인류에게 부여하신 자유의 가치, 생명의 가치, 인권의 가치가 자라게 된다는 거예요. 열매 맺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앞으로 나가는 것, 자유의 정신이 앞으로 나가는 것, 자유민주주의가 앞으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 이 왕권의 독재주의, 그 다음에 전체주의, 그 다음에 이 공산주의가 복음을 가로막고 자유의 정신을 가로막고 자유민주주의가 세워진 것을 가로막는 거죠. 이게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위에 세워졌다고 터툴리안의 역사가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교회는 교인들의 희생과 희생과 그런 그, 어, 희생의 정신으로부터 교회가 성장해 나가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리고 자유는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죠. 자유는 우리에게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선진들이 그 자유를 얻기 위해서 흘린 피값 위에 오늘날 우리는 자유를 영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라는 국가가 세워지는데 얼마나 많은 피가 흘려집니까? 대한민국의 자유가 저절로 만들어졌습니까? 미국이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저절로 만들어졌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린 후에 우리가 자유를 얻었습니까?
오늘 우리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말씀하시는 흰말, 곧 복음, 자유, 자유민주주의로 우리가 봅시다. 그러면 이것이 앞으로 이기려고 이끌어 나가는데 왕정주의, 붉은 말, 캐톨릭의 전체주의적 사고, 검은 말, 청황색을 띤 공산주의가 마치 복음이 복음 위에 자기 자리를 얹어놓고 하나님의 자리에 공산주의를 올려놓고 오늘날 복음을 얼마나 가로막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정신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복음은 앞으로 나가는데 이기려고 이기려고 오늘날도 애쓰며 나갑니다. 그 얘기는 결국 뭡니까? 복음을 가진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늘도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피 흘리고 땀 흘리고 눈물 흘리며 오늘 복음이 확장돼 나가는 것처럼 자유라는 것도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자유를 갈망하고 희구하는 자들이 끝없이 싸운 덕분에 오늘날 우리에게 자유가 온 것이죠. 자유민주주의라는 제도가 왕정제도를 이겨내고 전체주의를 이겨내고 오늘날 복음을 꽃필 수 있는 이 자유주의, 자유민주주의 정치제도는 이 모든 과정들을 이기며 이기며 오늘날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예수님의 피 흘리는, 땀 흘리는, 온 물을 쏟아낸 그 십자가 위에 오늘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우리 믿는 자들이 희생과 봉사와 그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교회를 세워나갈 때 오늘 교회가 이기려 이기며 이기려고 나가, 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 정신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누가 뭐 해주겠지. 내가 아니래도 누가, 누군가 하겠지. 내가 가만히 있어도 언젠가 누군가는 하고 있을 거야. 이런 무관심이 이 세상을, 복음을 망치고 있다는 겁니다. 적극적인 자세, 능력적인 사고, 이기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땀과 눈물과 희생이 있어야 합니까? 그런데 복음은 이기며 이기면 이기려고 나가더라고 오늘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승리는 우리 것입니다. 그 이기는 싸움에서 왜 지금 주춤거리고 있죠? 왜 이기는 싸움에서 우리는 왜 지금 뒤로 물러서려고 하죠? 예수님은 우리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미 이겼노라. 내가 이미 다 이루었노라. 이제는 너희 차례다. 너희가 이기려고 이기며 이기려고 나가야 될 너희 차례는 그것은 너희 책임이야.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응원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 봉인을 뜯었더니요. 떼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복음을 위해서 싸우며 희생했던, 그렇게 죽은 많은 선진들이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셔서 하고 대주재이신 예수님께 아뢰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직 때가 아니다. 믿는 자들의 숫자가 채워질 때까지, 너희들 같은 자들이 숫자가 채워질 때까지 너희들은 이 옷을 입고 있어라. 흰 세마포 옷을 던져주죠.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날 왜 예수님이 재림이, 재림을 안 하고 계십니까? 왜 재림이 속히 오지 않고 있습니까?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 힘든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이 빨리 와주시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믿는 자들의 숫자가 채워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복음이 아직도 이기려고 이기려고 지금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기, 이기려고 하는 싸움에 우리는 지금 발을 들여놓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뒷걸음 치고 있습니까? 복음은 자유의 정신이고 자유는 내 삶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이 주신 우리는 이, 이 자유의 정신을 가지고 오늘도 이 복음으로 나는 세상을 이기겠다. 그리고 이 복음 위에 세워지는 이 자유민주주의 정치제도가 온 세상에 전파되고 그 위에 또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이 오늘도 전 세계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그들에게 전파되도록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믿는 자들의 숫자가 채워지도록 오늘 우리 고군분투해야 됩니다. 이것이 자유의 정신이고 이것이 자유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믿는 자들의 정신이 돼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잠자지 마시고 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응원하겠습니다. 믿음의 숫자를 채워라. 지금도 복음을 들고 나가서 이기려고 이기려고 싸우는 자들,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